네.
네.
알겠습니다.
뭐야?
뭐요?
아, 뭐야, 자꾸 나가.
어?
<laughs> 뭐해?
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<laughs>
작전을 성공시키려면 아브렐슈드부터 처리해야겠.
어, 뭐야?
그 힘구 먹으러 가고 싶은데.
아이쿠 손이.
아, 대가리 다 버려. 이사하고 싶다.
이건 기회야.
어.
<laughs>
안 보여, 안
바로 수락.
뭐야?
보여.
바로 수락. 한다면 하는.
안 돼.
아.
어, 케어다. 나이스. 딜해.
아, 미쳤다.
이건 피해야 돼. 이건. 이건 싫어.
아, 맞아.
전 다 좋아요. 아! 넘어짐.
써놨어요 저희 파티.
미쳤다.
아, 스킬 씹혔네.
너 띵할 거지?
나 망각이야.
다 알아. 안 하네?
감사합니다.
아, 이거 하고 띵하는 게 더 싫은데.
카운터는 나대면 안 돼.
띵.
띵.
하려나?
할 때가 됐는데.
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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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
띵.
머리가 띵.
뭐야, 나 왜 사라졌지? 어, 뭐지? 개꿀?
안 맞은 거 아니에요?
어, 안 맞았는데 다른 사람 겹쳐 있었던 거 아니야, 그냥?
처음부터 안 맞은
아니, 맞았는 줄 알았는데 안 맞으.
미쳤다.
야, 디트가 안 맞을 수가 있어.
어떻게 안 맞을 수가 있지?
<laughs>
한 번 더 써드릴게요.
여러분도 디트 하시면 안 맞습니다.
저런 그런 꿀팁이.
방금 그냥 나가신 것 같은데?
어, 그니까.
뭐지?
<laughs> 디트 하시.
내가 뭘 본 거지?
응애 풀어줘. 성부 써줘, 응애.
빵.
응애, 성부
아.
저 쿨이요 전.
써줘, 응애. 써줘, 써줘.
어, 제가 써줄게요.
써줘! 감사합니다.
아, 뭐야, 우리 파티였어?
아, 파티를 얘기할게요.
아, 이게 파티가 원래 다른 파티였다 보니까 헷갈렸음.
맞네. 맞아, 맞아.
난 안 헷갈리고 안 드렸습니다.
저 파티는 야박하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.
잘했어요.
파티 바뀐 거 알아 가지고 안
역시 똑똑해. 대창술.
<laughs>
제발 나 이거 갈기고 갈래.
아, 갔다.
아니 어디?
맞네요. 딜이 밀렸네. 레전드.
아, 씨.
이 블랙홀 끝나자마자 가네. <laughs>
그거 나쁜 생각에서 그럼.
채팅 확인하시고.
오케이, 나 11시.
흰색.
노퍼.
아, 어디요?
고고임.
레벨 높아.
뭐야?
보라색.
좋아요.
노란색.
끝났어요. 보라색 끝났어요. 노란색, 노란색. 참아요.
파파 여기.
하나, 하나, 하나.
빨간 노란색.
<laughs>
이야! <laughs>
그래. 난 무력해야 돼.
더 멀어도 내가 가는 게 맞는 것 같았어. <laughs> 중간에 생각을 고쳐 먹었어. 친구.
있는 거 없는 거 다 써.
헛 죄송합니다.
아니요, 제가 죄송합니다.
반응이 빠르시. 암수 온.
아 큰 거다.
똥 똥 똥 똥.
똥 빼세요.
이동할 거지.
맛있다.
아, 슈퍼노바 쿨 때문이야.
카운터. 나이스. 나 너무 빨리 쳤는데 나이스다.
카운터 1 번 삑 나 가지고.
저도요.
<laughs>
그럼 쿨이요.
저는 각도가 안 맞았음.
바꿔서 바로 쳤네.
<laughs>
어디야, 여기야? 흐! 오, 맛있고.
진짜 가짜 찾기.
오,
미쳤다.
아 빠르다.
와, 어떻게 고수인데?
바꿔서.
보스.
고수, 고수.
괴물.
형님, 오마이.
큰 거.
아우, 맛있다.
이거 빼고.
무빙.
중간 정산.
피했죠?
오 씨 조심.
피했죠?
곧 반정산 할 듯.
반정산 나이스.
반정산이 아니었구나 아까 그게. 낫이 보여 가지고 반정산인 줄 알았 <laughs>
7시부터
위로 갔다 아래로 갈게요.
위로, 위로. <coughs>
아래로.
패턴 보고.
패턴 보고. 게이득.
나이스.
아하.
아, 이거는 못 참겠다. 아드 먹어.
아, 머리 계속 돌아. 머리에서 무력해야 더 들어간다.
이거 니나브 쓰실 거죠?
네.
왜?
이거 조심.
와, 너 뭐 입고 읽힌 거야, 방금? <coughs> 뭐야? 아니, 10만 달았는데, 방금? 뭐임?
조심해야 돼 조심.
남수단.
이거 블랙홀 아니구나.
진짜 가짜.
진짜.
6시.
애들, 마이.
정말
아 씨 저긴 아닌데?
한 대만 치고 올래. <laughs>
조금 데려오죠, 데려오죠.
데려올 수 있나? 데려올게요. 오 난가 보다 다행히.
<coughs> 한 번 더 오나?
왜 절로 가냐?
아니다.
아. 예.
아오, 이지렬 너무 싫어.
<laughs>
살짝 뺐다가
암수 던져놨어요.
아, 이게 안 맞네.
안돼. 노크리 아까 멈춰.
나와라. 11시부터.
오른쪽.
오른쪽 쭉. 아래로. 위로. 보고. 진짜 가짜. 6시 좋아.
아저씨 좋아.
좋아요.
어, 나이스.
앞으로 주고.
아, 동상이에요 여기. <laughs> 이러지 마세요.
나이스. 대창술 견제.
아이씨.
어머.
어씨 잠시만.
나였어? 괜찮아요. 제가 무력 열심히 할게요.
감사합니다.
풀정.
인정.
니나브 할 거예요.
아, 저 동결 걸렸어요. 어머 낭인이네.
풀어주실 분, 이쪽 조심. 잘했어, 잘했어.
감사합니다.
끈적이 녀석.
아아아.
아!
까비.
다 맞아라 그냥.
<laughs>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패턴 보고 진짜 가짜.
음. 야, 나이스.
누가 이렇게 잘 찾아.
해.
그럼
네.
나이스.
멋있다.
아, 그래.
풀어주고.
그렇지. 대창술은 끝까지.
<laughs>
아, 쉣.
그게 무슨 소리냐 마마야.
<laughs>
와, 씨. 간지럽다.
아우, 풀이야.
슬슬 자리 갈 거예요.
자리, 자리.
자기 번호 확인하고.
번호 바뀌었어.
9시.
딜러 다 얼어야 돼요.
다들 조심해라. 모든 마력이 아브렐슈드에게 흘러가고 있다.
1개, 2개, 3개,
어머.
4개, 5.
에이. 나도 구해줘. <laughs>
그래도 사람 살아요.
진짜 와주셨어. 미쳤다.
야, 미쳤다 드론.
<laughs> 돈.
다라락.
<laughs>
우리 창술 얼어져 있는데?
괜찮아요.
저 위에 2 번은 구경하고 있는 게 너무 웃겨.
<laughs> 괜찮아요.
아, 비비기,
<laughs>
아, 그 비비기다 비비기.
비비기.
열심히 비비는 중.
그
야, 5시, 5시.
저도 왔어요.
아이고.
자, 들어가자.
포션 너무 빨리 먹었네. 예. 아이 그 포션 빨리 먹어 가지고.
와, 75마일.
야,
내가 아, 그냥 피할걸.
어.
아, 뭐야.
피해.
포탑이 없네.
네.
아, 이거 타면 또 바로 갈 것 같은데.
가요?
1엔이요?
나는 1번.
여긴 누가 하나요?
우리 파티 해주실 분?
여기다. 제가 해줄게요.
여기 해봐? 오케이. 해.
지금이죠?
멋있다.
나이스.
가자.
더 피하고.
뭐야 이거.
아.
공 부수기.
아, 그냥 딜하면 되구나.
<laughs> 아니요, 공 부수는 거라니깐요.
에? 아, 보스 가만히 있는데요?
<laughs>
<laughs>
이거 오랜만에 쓴다.
어.
어.
기아버리. 여기구나. 좋아요.
카운터.
<clears throat>
카운터야 또? 나이스.
아, 왜 이렇게 잘 쳐?
<laughs>
아, 기믹하는 맛 떨어진다.
이건 제가 쳐볼게요. 지금이죠?
와우.
아!
아니죠?
서포터는 치시면 안 되죠
<laughs>
어 네네.
이거는. <laughs>
아니
맞아요?
헤헤.
<laughs>
<laughs> 아무나 치면 되는.
맞긴 해. 그냥 내 기분이가. <laughs>
근데 진짜 준호 카운터 타이밍이 너무 빨랐어.
아, 나 3번 친단 말이야.
아, 탕탕탕.
어.
딜에 딜.
아.
또 그냥 쏘.
빠져요. 가운데 조심.
아, 맞다, 이거지.
아, 암수 괜히 썼어.
어?
곱삼 곱삼. 구석으로 가세요.
나 날라갔.
구석으로. 괜찮 괜찮.
안녕하세요.
안 얼기만 하면 돼요.
하이요 하이요.
여기 없어. 누구야?
안녕하세요.
응?
하이.
여긴 아니고.
여기도 아니고.
어? 여기 아닌가?
9시?
9시?
어디야 어디? 아이 말 좀 해줘.
<laughs> 아이 이거 그 뭐야 시너지가 뭔지 헷갈려서 원래 반값밖에 없었는데.
네? 우린 시너지가.
저도 방금 봤는데 반깡 묻어 있어서 내 건가 싶었거든요. <laughs>
그러니까요.
왜 안 쳐?
아, 얼었어요.
야.
아, 기믹하는 맛 떨어져서 안 쳤는데.
아아아.
그거 맞죠?
나 자꾸 밀려.
얼어 가지고 못 쳤어.
오케이.
치지 말래서 안 침.
아.
<laughs> 그런 거였구나.
<laughs>
아, 한마님 진짜.
미안합니다. 미안. 그럴 의도가 아니었어요.
한 칸만 쓸게요 이거. 안 쓸게요 그 다음은. 저번처럼 될 수 있을까? 우리 뒤에 빨라서. 안 쓸게요.
넵. 아, 무공까비.
아직 안 끝났죠?
안 되겠다. 제가 한번 죽겠습니다. 아!
큰 결심. 비빅인가?
아 진짜 안 쳐맞네. 이 텔포로 피한다고 내 거를.
열심히 비비는 중.
저도 하나 부셨어요.
오케이, 내 거 깼으니까 이제 딜할게요.
에라. <laughs> 아이 광시 타이밍이 야무지시.
그럼 합법이죠. 밑으로 두 번 터지고.
오오오, 살벌하다.
야.
Oh shit. 그 와중에 다 피한 거 폭탄.
들어가래요. <laughs>
아니 앤드제이님 날 살리는 거 봐.
죽여줘.
나 죽으려고 그냥 들어간. <laughs>
와 나다. 씨.
와 맛있다. 피했죠?
아이고 씨 이거 어떡할 수가 없잖아.
<laughs>
필요 없는데 씨. 나야 왜 자꾸 따라오지 마 임마.
<laughs> 아이 그만.
이게 초각 써버리죠 우리 지금. 아.
네, 나 초각 안 짰어. 나 저거 해야 돼.
초각 쓰실 분 쓰세요.
버스라고?
우리 어차피 다 잡으니까. 저 보니까 우리 한 턴 만에 끝나니까 어차피.
어.
아이고.
모으님한테 당한 거죠. 전 안 속았어요.
소스라이팅 당했
일부러 안 썼어요. 그래서. <laughs>
소스라이.
조심 조심.
누라.
나왔다, 나왔다. 그거죠.
아, 이번 턴에 끝날 것 같은데?
조각 받고
아, 초각 못 쓰겠다.
한 번 더 한 다음에 턴으로 바꿔주면 우마이.
두 번째 저거 할 것까지 생각해서 쿨 타임 맞춰서 굴렸는데
예? 당연히 초각 써야죠.
안 되네.
<clears throat>
네.
전 여기서 깔끔하게 박았어.
그럼 됐어요.
차라리 지상에서 그럼 초각을
와 나이스.
나다.
깔끔.
간다.
어 마우르.
죄송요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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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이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사소해, 사소해.
<laughs>
괜찮아.
<laughs>
<laughs>
오늘 또 버프도 맛있게 잘 넣으셨고 나이스.
어 버프 너무 맛있.
<clears throat>
어.
와, 569%?
누가 이렇게 많이
파티가 왜 이렇게 높.
야.
맞았어?
<laughs> 아 맞아.
누구야?
아까.